우리 친구예요?
我们是朋友吗？
여긴 다 연인인데? 저랑 친구 모를 거예요? 저는 친구면 한 3년에 한 번 정도 봐도 괜찮거든요.
那我觉得
남자친구랑 남자친구?
男朋友吗？
아니 그러면서 저기 다 돌아가면은 거기에 남자친구 또 있는 거 아니에요? 아, 근데 뭐 나도 내 한국 돌아가면 한국 여자친구들이 있으니까. 오케이. 바람 피지 말라고요?
让我不要影响他 两团吗？
제가 바람 필 일이 어디 있어요?
我没有啊，
제가 바람 필 일이 어디 있을까요?
不会有这样的可能。
기가 막혀.
真的，怎么这样说话？
뭐 저렇게 할 말 없을 때 사랑해 뭐 이거.
你们。